어, 선생님, 요즘 잠이 너무 부족합니다. 아, 그래. 시험 기간이라서 잠을 많이 못 자고 공부를 하지? 어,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 어쨌든 시험 기간 끝나고 잠 좀 더 자라. 전국 최고의 강사는 아니더라도 전국 최고의 강의가 될 거야. Send the lecture. 얘들아 안녕, 반가워. 문쌤이야. 자, 그러면 모의고사 해설 강의 삼십이 번 시작하도록 할게. Here we go. 자, 바로 들어간다. Although, 뭐뭐이지만. 자, although는 though 요런 걸로 바꿔도 되고, 그지? 또는 even though 요 정도로 바꿔도 괜찮겠다. 오케이? 그렇지. 뭐뭐이지만이야. 이 뭐뭐이지만. 그런데 그 뭐 어, even if 이런 거랑 같은 거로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아니야. 여기 확실한 사실이 들어가. 여기 이런 것들이 나오면 뒤에 확실한 사실이 나온다고. 이해됐어? 어쨌든 지만이야. 지만이. 지만이 안녕. <laughs> 자, 그래서 you may put off. 당신은 뭐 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미룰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요런 거 나오네. put off는 뭐랑 바꿀 수 있어? postpone. 미루는 거, 연기하는 거. 그래서 얘네 음, 그 postpone이나 put off는 아이엔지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 요거 잘 알아두고. 자, 그래서 going to sleep, 그지? 그래서 잠자리에 드는 걸, 그지? 미룰지도 모르지만. 그래서 목적으로 ing 이런 얘기야. 뭐 하려고? In order to, so as to로 바꿔도 크게 문제 없지. Squeeze more activities into your day. 자, 그래서 squeeze가 보이지? 이게 쥐어짜는 거거든? 그래서 더 많은 그 행동들을 into, squeeze A into B 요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더 많은 행동을 너의 그 날에, 그치? 그래서 그 너의 하루에 어, 집어넣기 위해서 이런 얘기야. 쥐어짜듯이 이런 걸 쥐어짜서 여기로 집어넣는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밀어넣는다. 그래서 여기 뭐라고 돼 있어? 밀어넣다. 뭐뭐를 밀어넣다. 이런 식으로 돼 있지? 오케이? Squeeze A into B 요거야. 더 많은 활동을 너의 하루에 이렇게 밀어넣기 위해서 그 잠자는 걸, 그지? 그래서 그 미루, 미루지만 eventually, 아, 이거 결국, 그지? 이런 단어가 나왔잖아. 결국 여기 벌써, 그지? 이런 단어가 나왔지? 그래, 이런 단어가 나왔지. Your need for sleep. 당신의, 그지? sleep에 대한 필요성. 자, 그래서 need for는 자꾸 붙어 나온다. 그지? 잠잘 필요성은, 그지? Becomes, 아, sorry. 필요성은 becomes overwhelming, overwhelming. 자, 그래서 압도적이 된다. 그지? 그래서, 오케이? 그리고 you are forced to get some sleep. 잠 좀 자는 거지. 약간의 잠을 잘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be forced to 부정사, 요거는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어, 여기 보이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해됐지?
force가 강요하다 이런 거지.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여기에서 나왔지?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 보어 자리 to. 그런데 목적어가 앞으로 갔고 그 다음에 이게 피피 형태로 수동태로 갔고 be 피피 to 부정사는 그대로. 알겠지? 그래서 to 부정사까지 이해하고 overwhelming이란 단어 괜찮지? 압도적인 거야. 압도적인 거. 이해됐지? 오케이? 압도적이 된다. 다시 너의 잠에 대한 필요, 그지? 이게 압도적이 되고 너는 약간의 잠을 잘 수밖에 없다라고 벌써, 그지? 어, 결론 다 내고 가. 오케이? 그래서 this daily drive, uh, drive for sleep. 자, 그래서 똑같은 표현 보이지? need for를 drive for 요렇게 this, 그지? 이거잖아. 흐름 보이지? 똑같은 표현이라고. 그래서 잠에 대한 욕구, 그지? 필요, 욕구. 여긴 욕구잖아, 욕구. drive. 오케이? 잠에 대한 음? 욕구는 appears to be. 자, 그래서 뭐뭐처럼 보인다. 그지? drive가 주어, appears to be. 그지? 여기 목적어라고 보는데, 오케이? 여기까지 쭉 해서 그냥 동사처럼 처리해도 되고, in part, 부분적으로, partly, 그지? partly, 부분적으로는 due to 이렇게 떨어져 있네. 그래서 뭐뭐 때문이다. 부분적으로 뭐뭐 때문인 것처럼 보인다. appear to, 뭐뭐으로 보인다. appear to. 보이지 이제? Due to a compound. compound가 보이는데 known as adenosine, 그지? 아데노신, 그지? adenosine, 그지? <laughs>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진, 응? 뭐뭐로서 알려진 이런 뜻이야. 이해됐지? 오케이? 어, 잠깐만, 여기 보였니? 안 보였니? 오케이. 조금만 올려서 다시 보여줄게. 됐지? 자, 그래서 어, 그 잠에 대한 이러한 그 매일의 욕구가, 그지? 어, 그 이, 부분적으로는 아데노신이라고 알려진 이런 compound, 화합물 때문인 것처럼 보인다. 이런 이야기야. 이해됐어? 오케이? 됐지? 자, 그래서 요거 화합물이란 단어, 요것도 어, 괜찮네. 오케이? com 한 대 먹고 서, 한 대 놓고 섞은 거야. 이해됐어? 그 다음에 known as는 요거는 어, 여기 뭐 which 여기 조금 더 보여주면 which is 정도가 생략됐다고 봐도 되고 그냥 이거 자체가 피피 형태잖아. 그지? 그래서 뭐뭐로서 알려진 이렇게 해도 되고 be known as가 뭐뭐로서 알려지다 이런 거잖아. 됐지? 넘어갈게. 그 다음에 그래서 this natural chemical 이런 게 보이는데 잠깐만 조금 정리 좀 할게.
그래서 이런 그 자연적인 뭐였어? adenosine, 그치? 아데노신이었잖아. 어? 이런 화합물이 있었잖아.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게 뭐? This 요렇게 받는 거야. 흐름 보이지? 그래서 natural chemical 아데노신이었지. 이게 builds up 한대. 그럼 이런 화합물질이 builds up 하는 건 뭐야? 어, 여기, 아, 내가 써주려고 그랬는데 여기 보인다. Accumulate. 보이지? 어, 쌓인다, 축적된다. 어디에? 어, 너의 혈액 속에, 응? 뭐, 어떻게 하면서? As time awake. 야, 요거 좀 조심해야 되겠네. 깨어있는 시간. 요렇게 되는 거야. 이게 깨어있는 시간. 오케이? 이거 awake라는 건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 뒤에서 수식하거나 아니면 비동사 뒤에서 서술적으로 쓰여. 이렇게 a로 시작하는 형용사들 있거든. 그거 서술적으로 쓰여. 그래서 깨어있는 시간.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그래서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 오케이? 자, 그래서 요 as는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할수록 요렇게 되지? as 뭐뭐 함에 따라. 요것도 좀 적어줄게. 오케이? 뭐뭐 함에 따라. 이해됐지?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시간이 증가하잖아. 오르고 내리고 그 다음에 흘러가고 요럴 때 as는 뭐뭐 함에 따라 요렇게 되는 거야. builds up 이것도 축적되지? 됐지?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러잖아. 그지? 깨어있는 시간 awake, 음? time awake 한 단어처럼 좀 알아도 어, 깨어있는 시간 보이지? 그래서 그래서 while you sleep, 네가 자는 동안 your body는 breaks down, 분해를 한대. The adenosine, 그지? Adenosine, 그지? 자, 그래서 this chemical, 어, natural chemical에서 아데노신으로 가잖아. 그지? 이거를 분해를 한대. 그지? 그래서 자, 그 다음에 thus, 그래서 분, 아데노신을 분해하니까 자는 동안 아데노신이 그러니까 쌓이면, 혈액 속에 쌓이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야. 아, 이거 피곤하고 막 이런 거야. 그러니까 아데노신 때문이, 때문이라고. 이해됐지? 그래서 this molecule. 자, 그래서 이런 molecule은, 그지? 이런 분자는, 오케이? 자, 그래서, 어, 뭐야? 그, 아데노신이지? 그지? 이 분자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What your body, 그치? 너의 몸이 사용하는 것, 이렇게 사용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뭐 하려고? 이럴라고. 그지? To 부정사, in order to, 그지? So as to, 요런 거 기억나지? So as to. 기억나지? 오케이? 그런 거야. 그래서 keep track of가 보이지? 요거는, 그렇지. lost sleep이 보이는데, keep track of, 뭐야? lost sleep. 그러니까 잃어버린 잠을 어? 따라, 따라잡는 거야. 추적하는 거. 뭐뭐를 추적하다. keep track of. 오케이? 뭐뭐를 추적하다. 그래서 잃어버린 잠을 추적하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follow 정도로 어, 바꿔도 되겠다. follow나 아니면 monitor, 모니터, 모니터. 감시하는 거잖아. 그치? 잃어버린 잠, 어, 잃어버린 잠을 따라가는데. 그리고 and 또 뭐 하는데? To trigger. 그지? 어, sleep. 그치? 수면을 cause 하는 거지. Trigger는 원래 방아쇠거든. 팡! 이런 거. 그지? 그래서 방아쇠가 당겨지면 총이, 총알이 날아가잖아. 그래서 일으키는 거야. 그래서 일으키다, cause. 그래서 잠을 일으키기 위해서 너의 body가 사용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오케이? 됐지? When needed. 필요로 될 때. 오케이? 그것이 필요로 될 때. 오케이? 자, 그래서 when this is needed. 요런 거였지? 피피 형태. 오케이? Is needed. 피피 형태거든? 오케이? 그런데 요거 this가 여기 this molecule 요거였잖아. 아, 그러니까 is로 해야지. It is. 미안해. Molecule 그거랑 요거랑 같으니까 죽이고 is가 사라지고 어떻게? is가 뭐로 바뀌어? being으로 바뀌고 분사구문 만드는 거로 생각해도 돼. 이해됐어? 분사구문 만드는 형태로 생각해도 되는데 being은 생략. 오케이? 어쨌든 when needed 형태 요거 잘 알아두고. 오케이? When needed. 그냥 when절이나 if절 다음에 주어 비동사는, 그지? 어, 겹치는 주어랑 비동사는 생략된다. 요렇게 외워도 되고. 이해됐어? 오케이? 그 정도야. 오케이? 그래서 when needed 요 형태 시험에 잘 내고 keep track of 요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다. 여기 지금 keep track of trigger 요런 게 중요한 내용어. 오케이? 됐지? 이런 거야. 자, 그 다음에 보자. 그래서 an accumulation, 그지? 뭐 쌓이는 거야. 어, of adenosine. 그지? 아데노신이, 그지? 아데노신. 어, 편하게 발음할까? <laughs> 자, 그래서 아데노신이 쌓이는 것과 축적되는 것과 other factors, 다른 요인들, 그지? 주어가 두 개 나왔네. 이게 설명할 수 있을지도 모른대. 아, 이거 might가 나온 걸 보니까 그 뭐 좀 얘기가 달라질래나? 왜? 뭘 설명해? 왜? After several nights of less than optimal amounts of sleep. 아, 기네 이거. 잠의 최적량보다 더 적은, 그지? 그러니까 잠의 최적량 이하의 며칠 밤을 보낸 후에 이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 싹 이렇게 묶어줘야 되겠네. 쉼표, 여기 쉼표, 쉼표 보이지? 요거는 잠시 떼놓고 생각하는 거야. 이게 잠의 여기 optimal 보이지? optimal. 그지? 이거 최적 수면. 그지? 최적이야. 가장 적절한 거. 그래서 그래서 최적의 수면량. 됐지? 이거 이하의 며칠 밤을 보낸 후에 왜? You build up. 그지? 너는, 그지? 쌓는가? accumulate 아까 얘기했지. 그래서 어 그래서 sleep debt. 아, 잠빚, <laughs> 수면빚. 우와. 잠깐만, 여기 있다. 수면빚. 그지? 자, 그러니까 결국 갚아야 돼, 이거. 수면빚. debt란 말을 썼어. 이거 발음 알려줄게. Debt야, debt. 오케이? debt 아니야. B 묵음이야. <laughs> 알았어? 아, 왜 이렇게 debt라고 읽는지. 어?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자, 그래서 수면빚. 이거 장난 아니게 중요한 내용어네. 오케이?
이거 시험에 웬만한 학교에 이 지문 나오면 시험에 내겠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어떤 수면비 that. 그래서 that 여기 보이지? 어, 그래서 여기 make up 다음에 목적어가 안 보이네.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고 목적격이지. 목적어 안 보이니까 목적어 역할. 그러니까 이 생략도 가능하겠네. 이해됐어? Then you must make up. 자, 그래서 여기서 무슨 표현이 보여? Make up. 요 표현이 보이지? 그럼 이건 뭐야? 보충하는 거야. 응? 보충하는 거. 오케이? 그래서 요건데 어, compensate. compensate. 요것도 좀 알아도 요 정도가 좋겠네. 이해됐지? make up이라는 건 보충하다. 요 정도는 좀 알아두는 게 좋겠다. 자, 보충을 하는데 어떻게 보충해? 수단, 수단의 전치사 보이지? by, 뭐뭐에 의해서. Sleeping longer than normal, 그치? 정상적인, 그치? 것보다 더 오래 자는 것에 의해서. 자, 수단은 뭐? 정상적인 것보다 더 오래 자는 것에 의해서 이거야. 자, 그래서 수단 여기 파트가 또 중요하겠어. 그래서 보충하다 이런 거. 요 부분이 장난 아니게 중요한 거야. 육 번. 육 번 지문은 그, 아, 육 번 문장은 굉장히 중요하겠다. 자, 그래서 because of 뭐 때문에? 뭐 뭐 때문에지? Such built-in molecular feedback. 자, 요거 molecular 요렇게 발음하는 거야. 자, 그래서 그러한 음, 자, 잠깐만. 그러한 built-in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치? 이미 너네 빌트인 가구 알지? 그지? 그 뭐야, 아파트 이사 가면 그 가구 다 설치돼 있고 막 세탁기도 막 놓여져 있고 그리고 그걸 빌트인 가구 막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 빌트인 돼 있다. 그래서 내, 내부에 갖춰져 있는 거야. 그래서 internal 정도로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Alright, 좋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그렇게 내재된 molecular feedback. 자, 그래서 분자적 피드백. 그러니까 피드백이, 피드백이 뭐야? 야, 너 잠 부족하다, 야. Sleep, 어, sleep debt가 있어. 그러니까 너 잠 좀 더 자야 돼. 자, 그래서 그런, 요런 피드백 때문에. 됐지? Molecular feedback. 알겠지? 그래서 you can become accustomed to. 자, 그래서 너는 뭐에 익숙해질 수가 없어. 그리고 accustomed는 become used. 그치? become은 똑같이 쓰고 to 요렇게 바꿔도 되지? 뭐, 뭐뭐에 익숙해지게 되다. 그지? 됐어. 뭐뭐에 익숙해지게 되는 거야. become 썼으니까 be가 아니고. 됐지? 익숙해질 수가 없대. 어쨌든 요거 to가 전치사다. 그래서 getting, ing 나와야 돼. 그래서 getting less sleep. 더 적은 잠을 자는, 자는 거에 익숙해질 수가 없다. 뭐보다 than your body needs. 너의 body가 필요로 하는 것보다 더 적은 잠. 이런 거를 그 약간 유사 관계 대명사라고도 해. 왜? needs의 목적어 안 보이잖아. 그지? 그래서 less than이 이렇게 비교급 상황에서 나온 거. 그지? 뭐뭐보다 더 적은 잠을 자는 것에 익숙해질 수가 없다. 이런 얘기야. 됐지?
오케이? 자, 그래서 eventually, 결국 어떻게 해야 돼, 그럼? 그지? 결국, eventually, 그지? 결국, <laughs> 그지? A lack of sleep, 그지? 잠 부족, 뭐뭐의 부족, lack of, 그지? 수면 부족은, 그래서 lack of, 수면 부족은 catch up with you. 자, 이거, 어, 애들 장난 아니게 많이 틀렸던, 제일 많이 틀린 문제야. 알겠지? 자, 이 고일 모의고사에서 제일 많이 틀린 그런 문제야. 오케이? 너를, 잠 부족이 너를 따라잡는다. 이런 얘기야. 수면 부족. 자, 그래서 결국은, 어, 뭐야. 너한테, 그러니까 네가 지금 해롱해롱한 상태지. 잠이 부족해서. 그지? 잠 부족이 결국은 너를 따라다닌다. 이런 얘기야. 어, 수면 빚이 있는가? 그거 갚아야 돼. 이런 얘기야. 이 catch up with라는 걸 좀 알아도, 요거 설명해 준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냐면 have an, 아, have an이 아니고 have a damaging effect on 요런 표현이야. 오케이? 그래서 어디에 그 손상을 입히는 영향을 끼치다. 이런 이런 그 영영풀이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알겠지? 자, 그래서 어디 안 좋은 영향, damaging을 쉽게 쉽게 갈게. bad effect, 나쁜 영향을 끼친다. 아니, 잠 부족은 너에게 나쁜 영향을 끼친다. 이런 느낌을, 이걸 알고 있었으면 좀 문제 풀기가 편했을 텐데, 뭐뭐를 따라잡는다. 이 표현, 그 이거밖에 몰랐거든. 그지? 이거밖에 몰랐거든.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작살 난 거야. <laughs> 이해됐지? 오케이? 어, 그런 거야. 자, 어쨌든 좀 어려운 표현이 나왔어, 사실. 그러니까 내용상 어려운 표현이 나왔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영어 제목은 아데노신과, 그지? 수면빚의 과학 이런 거였지. 그래서 수면빚은 갚아야 되지. 그래서 수면 부족은 결국 너를 따라잡게 돼 있어. 오케이? 그래서 빚 갚아라, 빚 갚아라, 자라, 자라 이러면서 그 얘기야. 이해됐지? 그래서 전개를 보면 잠 미루면 결국 eventually하게, 아, 이건 좀 그렇다. <laughs> 미안, 미안. 맨 마지막에 나온 거 흥분해가지고 지금. 자, 그래서 수면 욕구가 압도한대. 그지? overwhelming need. 그지? 원인은 아데노신이 축적되기 때문인데, accumulate, build up 되기 때문인데, 자는 동안에 그 아데노신이 분해된대. 그지? 그래서 아데노신은 잃어버린 수면을 기록하고 또 수면, 어, 수면을 어, 유도한대. 그래서, 그래서 아데노신이 축적되면 수면 빚을 아, 그 발생시키고, 그래서 그 아데노신의 그 피드백, 그러니까 어떤 그 답글 같은 거, 댓글 같은 거, 이런 게 있는 거지. 너희 자식아 자 임마. 필요한 수면량 이하로 자면 너 적응 안 돼 임마. 이런 얘기야. 그래서 결국 eventually하게 수면 부족의 대가를 치른다. 안 좋은 어, 그런 일을 낳게 된다. 이런 얘기지. 됐어. 이거는 요지는 내가 설명하면서 다 얘기했으니까 어, 그 정도로 어, 얘기 끝내자. 자, 그러면 어, 수고 많았고 어, 다음 시간에 봅시다. 그때까지 bye bye bye.